노래 끄고 해야지.
있어.
블러드.
효사 기회복지 클라우드. 생존기 켜세요. 최적.
자, 바닥 피하고 이제 사슬 걸린다. 사슬 해골로 갈 준비하고, 자, 대상자 해골로 가세요. 자, 광호비님 가고, 저 보대. 광호비님 뒤로 가야지. 뒤로, 뒤로. 같이 맞아줘.
생존기 켜세요.
자, 두 발이 안 됐어, 지금.
무적 끝. 있어.
자, 어줌마 내려줘. 아무나 딜하셔도 돼요. 어글 드세요, 아줌마. 납치번. 자, 흥겹게 오른쪽으로인데, 예, 그냥 무시해도 됩니다.
도망치세요.
이거 블러드 킨 거 아니야? 왜 안 넘어가? 바닥 피하고, 하얀 거 바닥 맞으신 분들은 옆에 영혼이 본인 보이는 영혼이 있을 거예요. 그 영혼을 빨래줄에 연결된 영혼을 세 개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아, 몸으로 비비시면 돼요. 자, 동굴로 데리고 오시고, 저는 별로 데리고 갈게요. 힐러분들 힐업게 알아서 쓰시고, 하얀 바닥 피하고, 전해낸 분에 깔 준비, 벽 쪽에.
밖으로 뛰세요.
자, 벽 쪽에 깔면 돼요. 전자배추님 저랑 깔고, 반대편도 두 분 걸린 거 까시고, 아무나 딜하세요, 여러분들. 피통 알아서 맞춰줘.
아프지 마세요.
원딜들이 피통 잘 맞춰줘야 돼요.
밖으로 뛰세요.
자, 저랑 전자유치님 또 걸렸고,
피 봐야 해.
됐고, 피통만 잘 맞추세요, 여러분들. 자, 저쪽에 재성화 깔렸네. 데리고 가고 싶은 욕구가 치솟는데 참겠습니다. 자, 가시고, 토토님하고 판다리님, 에이, 더 위로 올라가! 거기서 깔면 안 돼! 판다리님아! 아이, 똥을 이 관문을 까면 어떡해. 아이. 자, 유덱스님 여기 별, 여기, 여기, 여기 겹쳐 까세요, 두 분이. 겹쳐 깔아 이거 연습해요. 그치? 깔고 나와. 일 숫자 일 뜨면 나오시면 돼요. 두 분씩 나가서 혼자 맞고.
봐야 해.
자, 피통 맞춰줘요. 자, 바닥 피하고, 판다님 저랑 겹쳐 깔 준비.
밖으로 뛰세요.
일, 좋습니다. 이거 봐, 이거, 저, 이거 판다님이 여기 깔았잖아. <laughs>
생존기 켜세요.
자, 도발하고. 일중 도발. 도발.
있어.
자, 잡아끈 가서 맞아줘요, 같이.
재활. 생존기 켜세요.
왜 도발하네, 죽탱님.
아프지 마.
나 안 봐도 딱 보여. <laughs> 나 약하다고. 나 이 캐릭 약한 캐릭이야. 이백사십삼인가? 자, 왼쪽. 자, 우아하게 왼쪽으로.
당신의 차례.
자, 쇠사슬 탈 준비하시고, 이때 세포 같은 거 바지도 올려주면 좋죠.
도망치세요.
관문 타지 마세요. 역방향의 관문 이거. 신기하죠, 여러분들. 엑스트라 버튼이 없는데 어떻게 눌렀을까? 어떻게 넘어갔을까? 신기하지 않아? 예, 다 단축해 놓으시면 됩니다. 엑스트라 버튼이 안, 안 보이잖아요, 지금. 자, 쫄 내려왔습니다.
있어.
어, 쫄 언제 내려왔지, 이거?
보스 도발.
자, 쫄 내려왔어요. 쫄 어글 먹어주고. 자, 사슬 가, 사슬 맞아줘야 돼요.
이 단계.
사슬 맞아줘야 돼요. 해골 뭐야, 이거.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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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저, 나, 야, 바뀐다, 이거.
오, 어담.
대상 바뀐다. 어, 끌려가나? 아, 이거, 이거 무리했었어, 이거. 자, 쫄 내려옵니다, 이거. 쫄 죽탱이 어글 좀 먹어줘. 죽손 땡겨서 죽탱, 저 어글 먹어줘. 자, 바닥 깔고, 겹쳐 깔고.
밖으로 뛰세요.
자, 계속 깔고 회추님 저랑.
마지.
자, 원딜분들이 딜 좀 조절해주세요. 자, 추적자는 체력 확인. 원딜분들 슬슬. 자, 완, 왼쪽에 지금 이 타겟이니까 죽탱이 위험하면 보축 주고, 죽탱이 보축 받으면 중첩 풀어버리고.
밖으로 뛰세요.
왼쪽에 저, 빨리 저 그 추적자 눈부터 잡으세요. 죽탱이 아픕니다, 지금. 광성 혼자 맞고, 조두님. 조두님 근처에 가지만 해골 쪽에.
일생.
저희 추적자부터 잡았어요. 날, 납치범부터 잡아, 납치범 왼쪽에, 여러분들.
두 마리 있는 쪽 딜 버텨주세요.
저 납치범부터 빨리 잡아, 납치범. 죽탱이, 그, 어떻게 중첩 괜찮아요?
밖으로 뛰세요.
보축 받았어?
버틸만 해요.
예. 아니면 보축 줘, 죽탱이한테 보축 줘. 그래, 보축 풀어요. 캔, 보축 캔슬.
밖으로 뛰세요.
네, 이미 잡았어요. 안 주셔도.
오케이. 자, 혼, 토토님 나가서 혼자 맞고.
아프지 마.
왼쪽 마무리.
자, 왼쪽 거 마무리. 자, 토토님 가고, 회추님하고.
천상의 창가.
아, 다시 가야 할 것 같은데. 얼마나 죽었어? 저 왼쪽 다 죽었네.
문.
자, 전부해주고.
생존기 켜세요. 최적.
아, 궁금해. 바닥 피하고, 자, 맞아줘야 돼요. 해골 가서 도발하고, 냄새. 저항하고. 렐레이즈 혼자 맞는 거야, 혼자 맞는 거야, 도정님.
생존기 켜세요. 피 육십오 퍼센트.
도발하고. 냄 도발, 냄 도발. 자, 왼쪽으로 할게요.
당신에게 레이저. 도망치세요. 아프지 마.
납치범부터 빨리 잡아, 납치범부터.
아프지 마세요. 피 봐야 해. 보스 도발. 피 봐야 해.
납치범부터 빨리 잡아요.
어린. 공격 끝. 일생.
자, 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사슬. 그냥 옆에서 맞아줄 거야. 자, 저항해, 저쪽에 바지도 오케이, good.
수도사 길 생존기 켜세요.
봐야 해. 죽을 것 같아.
바닥 피하고.
피 삼십 퍼센트.
아우, 아파, 씨. 나한테 보축 줘요.
당신에게 레이저. 도망치세요.
자, 왼쪽으로 뛰고. 냄도만 까세요, 냄도만. 사슬 죽었어? 아, 되게 궁금하다. 지금 어떻게 된 거야? 몇 명 남았어? 잡을 수 있습니까, 죽탱이 지금? 이거 냄드? 체력?
일 밴 백 퍼센트예요.
네?
잡았어요.
아, 씨. 보자! 야, 씨.
도택인데 힐이 안 돼.
어. 해냈다, 해냈다.
수도사 길
카이라 탱하세요. 불러주고.
차단.
짤은 계속 보세요.
차단. 쫄 잡으세요. 차단.
차단.
피통 비슷하게 맞추고.
경로에서 빠지세요. 보스 도발.
아, 이건 힘들 것 같은데? 이건 레이저 피하는 거 당연한 거고.
보스 도발.
맞도발 할게요. 자, 같이 맞고. 양토머니.
도망치세요.
자, 이제 밖으로 나가야 돼요. 밖으로 나가고,
차단.
차단하고.
중첩 높은 쫄 잡으세요.
자, 맞도발하고.
안전한 곳으로 가세요. 일 번 차단.
들어와야 돼요.
이 번 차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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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도발.
맞도발하고.
차단. 경운. 보스 도발. 차단.
방벽 끝. 방벽.
자, 엄마 내려왔네요. 파편 안 나갑니다. 카이라부터 빨리 잡아요. 탱 이동하면 제가 사인 드리면 동굴로 이동할게요. 파편 안 나가도 돼, 안 나가도 돼.
어둠.
바닥 밟을 준비하고.
오습. 바닥 들어가세요.
바닥 밟고, 한 명씩 들어가면 돼, 한 명씩. 바닥 밟고 가면서, 자, 폭탄 옆으로 나오고, 권능의 충에서 사람 없는 곳으로 가. 자, 탱 이동 준비. 자, 동굴 방향으로 이동 준비. 이동.
피 육십오 퍼센트.
파편 안 나갑니다. heal up 잘 주고, 답신 재집결. 자, 여기서 한 번 더 이동하는데, 여기 근딜에 바지토 준비하고, 폭탄 사람 없는 곳으로. 저 아이기스 큰 바닥 있죠? 저 데미지 들어온 게 아니야.
조심해.
저 안으로 숨어도 돼요. 자, 이제 바닥 잘 밟을 준비하세요.
바닥 들어가세요.
자, 바, 재집결 하나 올려주고, 자, 바닥 밟으러 가세요. 탱 나가고, 탱 다이로 이동. 삼 층, 야, 폭탄 나가. 사람 없는 곳, 사람 없는 곳으로 가. 사람 없는 곳으로 큰 폭탄 두 명! 자, 오수골, 야, 교집합 죽는다, 이거!
아프지 마.
재활.
야, 이 바보들 진짜, 이씨. 그래도 아무도 안 죽었네. 죽은 사람 있나? 자, 좋습니다.
강화주.
자, 유성 뭐 나가서 씹을 사람 씹어도 되고, 자, 파편 안 나가고요. 네, 계속 딜하고, 무시하고.
경로에서 빠지세요.
어둠.
자, 들어오고. 뭐 방벽 쓰셔도 되고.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호. 최적.
곧 특수능력.
같이 맞아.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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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마, 오지마.
대마지.
이런. 혹시 죽은 사람 있으면 전보해줘.
아프지 마세요.
아, 미션 아니에요. 예, 그냥 애드온 다 끄고, 이거 하나하나씩 다 한번 다 만들어 보려고요. 일 렙부터 십 렙까지. 오늘은 못하겠지만, 예. 좀 후드, 후드 스펙 좋을 때.
십 초 끝. 방벽.
자, 바닥 밟고 준비해요. 바닥 밟고, 바닥.
들어가세요.
바닥 밟으세요. 꼭 밟아야 돼요. 쿤다님 재집결 하나. 이번에. 자, 상계하고, 이건 동그랗게 상계하고. 같이 맞고.
수도라 불빛이. 어둠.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쌤폭탄 그 있죠? 그 큰 테슈랄 권능의 충격인데, 그 보라색 큰 바닥은 나가서 혼자 맞아야 돼요. 예. 엄청 큰 바닥 있잖아요.